수요일의 코너 약학다식, 도전이 우리를 살아있게 합니다. 맛있는 음식에 도전! 자, 훈남약사 정전 푸드 라이터 절세미녀 이보은 요리연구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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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요리의 제목을, 소재를 이렇게 딱 보고 나서 경기 남부의 입김이 들어간 요리의 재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요리 재료 게맛살입니다. 게맛살. 니들이 게맛을 알아? 하는 그 게맛살. 자, 요즘에는 게맛살에 게살을 섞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게맛이 나는 그냥 게향을 첨가한 제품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처음에 개발이 된 겁니까?
처음부터 게향을 넣어가지고 이제 그 게 맛을 흉내를 내보자 하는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이걸 저는 몇 년 동안 모르고 아니 게살을 어떻게 이렇게 싸게 팔지 하면서 먹었는데 게살이 아니었던 거죠. 게맛살이었던
살.
네,
거죠.
네.
그쵸.
아,
원래 이제 이 생선살을요.
네.
생선살은 조리를 해도 이렇게 단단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쵸.
그렇죠.
생선살을 으깨면서 거기에다 소금을 치게 되면요.
네.
음.
그 안에 단백질이 일부가 녹아 나와요.
음.
녹아 나오면서 마치 젤리처럼 됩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열을 가하게 되면 그 탄력이 있는. 그 이제 네.
약간 저 곤약 같은 이렇게 어묵 같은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이제 그거를 수리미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거기다 어떤 향을 첨가해서 만드느냐, 어떤 물성으로 만드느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어묵이 되기도 하고
음. 음.
네.
게맛살이 되기도 하는 건데요.
네.
게맛살은 맛은 사실 제가 아무리 먹어봐도 게살하고 그렇게 비슷한 느낌이 안 드는데 찢어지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렇게 세로로
예.
음.
찢어지잖아요.
음.
게살처럼.
네.
그것 때문에 인기를 대단히 많이 끈 것 같고 이게 1970년대 일본의 서로 다른 두 회사에서 거의 동시에 개발해가지고 서로 내가 원조다 이렇게 논란이 좀 있습니다.
음.
그 얘기를 왜 이제 해주는 겁니까? 예? 지난 몇 년 동안을 제가 게맛살에 얼마나 많은 판타지를 가지고 있다가, 예?
<laughs> 음.
저 혼자만 바보 된 것 같은 그. 그럼 게맛이 나는 그 이 게맛살도 일종의 어묵인데 그럼 어떤 생선살로 만듭니까?
네. 일단은 냉동 명태살로 만듭니다.
냉동된 명태살.
냉동 명태육으로 만드는데요.
네.
여기에다 이제 게향을 첨가한 건데 우리 정 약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 냉동 명태살을 묵처럼 만들어요.
묵처럼.
네, 묵처럼 만들어서 완전하게 연육을 시키는 거죠. 그다음에 딱딱하게 굳혀요. 굳히는데 그냥 굳히지 않고 실처럼 뽑아서 굳히기 때문에 우리가 쭉쭉 찢어나는 그런 실맛이 나는 거예요.
아하.
근데 요거를 이제 압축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렇게 형태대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맛살 형태대로 나오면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쭉 찢어지는 거죠. 요거는 그래서 냉동 명태살로 만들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는 밀가루부터 시작해서 인공 향료, 그다음에 인공 색소, 그래서 붉은색의 그 식용 색소까지 들어있어서 우리가 딱 식용으로 봤을 때는 이거 진짜 게살인가?
어묵에 들어가듯이.
이렇게 착각을 하는데 알고 보면 네.
그러니까 밑에는 하얗고 위에는 붉은색 싹 이렇게 입혀놨잖아요.
맞아요. 예, 알고 보면 명태살입니다. 네.
이제 보통의 어묵하고 이걸 비교했을 때 차이가 뭐냐면요.
네.
사실 어묵이나 맛살이나 다 흰살 생선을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흰살
맞아요. 예.
네.
생선 특징이요. 얘들이 바다에서 헤엄을 많이 치는 애들이 아니에요.
근육이 이렇게 많은 애들이 아니죠.
음.
네, 근육이 색깔이 흰색이라는 거는 운동 많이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대신에 지방이 되게 적습니다. 근데 어묵은 튀기면서 지방이 거기 이제 늘어나게 되는데 함량이.
아. 튀긴 음식이니까.
네. 근데 이제 맛살 같은 경우에 튀기질 않잖아요. 이게 쪄낸 거기
찌죠.
아하.
때문에
진해져.
네.
지방이 상당히 적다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
음.
어묵에 비해서 지방이 상대적으로 적다.
네. 네.
네.
어찌됐건 생선으로 만드니까 그럼 생선살에 있는 뭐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영양소들이 들어있겠네요.
그렇죠. 지방은 적으면서 단백질은 생선의 단백질이 고스란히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주물주물해서 만들다 보니까 거기에 아무래도 전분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어서
음.
네.
탄수화물도 조금 들어있는 편입니다.
쪼끔.
네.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자체로 한 끼 식사네요. 탄수화물에 단백질에 영양소들이 적절히 들어가 있는.
그렇죠. 네. 하지만 너무 인공 향료나 막 인공 색소를 많이 좀 썼기 때문에 고걸로 많이 먹는 거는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많이 먹는 건 안 좋다. 아, 그렇군요.
네.
되게 이렇게 무슨 펜션 같은 데 놀러 갈 때 이렇게 음식들 장만하잖아요.
맞아요. 음.
그때 제가 꼭 이렇게 맛살을 챙겨요.
왜요?
아니, 그게 다 경험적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맛살을 탁 챙기면 야, 뭐 그런 걸 사. 이런데 저녁에 막 고기 굽고 막 이럴 때 근데 그것도 이제 다 먹고 나서 계속 술잔이 이어지는데 뭐 적당한 게 없잖아요.
예.
그때 맛살을 이렇게 가지고 오면 뭐 이런 걸 사 했던 사람들이 그거를 그렇게 맛있게 하나씩 들고 먹습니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하는데 야, 내가 살 때 뭐라고 했던 사람들은 먹지 마라. 네, 그렇게 얘기할 때도 있는데 자꾸 이제 손이 가게 되는, 너무 많이 주식으로 먹는 건 좋지 않다.
음. 안 좋다. 네.
이 마트 같은 데 가면 묶음으로 싸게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사는 분들 계신데 이거 냉동 보관했다 먹어도 됩니까? 대개 이제 냉장실에다 넣어놨다 그때그때 먹는데 이게 많이 사게 되면 이제 냉동 보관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냉동 보관하면은 아무래도 이 실처럼 압축됐던 곳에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분이 빠지면서 쪽쪽 이렇게 약간의 그 딱딱한 식감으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생것으로 먹기에는 쪼끔 힘들고요.
아, 네.
만약에 냉동 보관을 한다 이러면은 요거는 나중에 볶음밥용, 뭐 조리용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네. 근데 되도록이면 거기 유통기한이 있어요. 유통기한 내에는 냉장 보관을 해서 이렇게 살포시 찢어지는 그 맛을 느끼면서 먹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군요. 어떤 이 게맛살을 이렇게 먹으면 게맛 향이 더 나고 어떤 걸 먹으면 게맛 향이 좀 적어서 야, 이 회사는 게살을 많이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향을 좀 더 넣었던 거였군요.
네. 맞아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거기다가 게살을 많이 넣는다고 해도 그래봤자 1, 2% 차이기 때문에 그걸로
음.
그러니까.
맛을 바꾸기는 어렵고요. 대신에 이제 게 향이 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넣는 거죠.
요새는 이 게살도 쪼끔 진화해서 쪼끔 더 게살에 가까운 식감과 쪼끔 더 게살에 가까운 질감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뭐 크땡땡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그런 것으로 잡수시면 또 착각할 수도 있어요. '아, 이게 게살이구나.' 근데 사실은 명태살입니다. <laughs>
예전에 혼자 살 때 항상 식사 챙기기 그러면 아침에 갈 때는 그 분홍색 소세지로 아침 먹고 저녁에 집에 올 땐 편의점에서 게맛살 사서 <laughs> 먹던 그 기억이 나서 저의 아침 저녁을 책임졌던 이 두 가지였는데 약간의 배신감이 느껴지며 어찌됐건 이 게맛살로 과연 어떤 요리를 할 수 있을지 음악 한 곡 듣고 와서 이제 본격적인 요리 얘기를.
음. 네. <laughs> 네.
김종근님, 요즘 마트 가면 진짜 게살처럼 생긴 것도 있던데 그것도 생선으로 만든 건가요? 하셨습니다.
거의 생선으로 만들었죠.
거의.
예. 예.
예, 뒤에 이제 그 재료를 보면
그렇죠. 보시면 뭐 뒤에 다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대게살 해서 나온 게 있습니다.
네.
그거는 정말 대게살이에요.
아, 대게살이라고 나온 거는 진짜 대게살이다.
예. 대게살이에요. 예.
아.
근데 뭐 맛살, 게맛살 요거는 다 명태살일 가능성이 100%입니다.
네.
네.
김남식님, 테디, 아들이 이제 김밥도 안 먹겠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게로 알고 먹었다고. 그런데 왜 이름을 게맛살로 했냐고 투덜거리는 유치원 아들입니다. 자라는 아이들에게 이런 진실을 알려줘야만 하는 어른으로서 참 부끄러움이 <laughs>
아니, 그래도 아무튼 요즘 제품에는요, 연육이 75%, 랍스터나 게살이 한 5, 6% 들어갑니다.
그래요. 맞아요. 음. 음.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실망을 단숨에 반전시킬 수 있는 맛있는 요리법을 좀 알려주시죠.
네. 아, 저는 이 게맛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뭐 볶음밥도 하고 김밥에 넣어 먹는다고 하시는데요.
네.
저는 일품 요리 알려드릴게요.
일품 요리.
예, 요거는 한 20분 만에 만드는 일품 요리입니다.
아.
일단 게맛살 준비하셔서 쪽쪽 찢어 놓습니다. 되도록이면 길게 찢는 게 좋고요.
네.
오이가 있으시면 오이도 채 썰어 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콩나물을 끓는 물에 살짝 3분간만 데쳐서 찬물에 헹궈서 준비합니다.
네.
자, 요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 놓고 여기에다가 볼에 연겨자를 조금 풀어 놓고요. 거기에다 간장, 식초 또는 매실청, 물엿을 넣고 새콤달콤하게 만든 다음에 들기름을 한 2방울 정도 떨어뜨립니다.
연겨자. 들기름.
그러면 들기름의 향이 살짝 돌거든요. 그리고 깻가루, 깨를 곱게 갈아요. 그런 다음에 깻가루를 좀 듬뿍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상에 내기 바로 직전에 콩나물, 게맛살, 오이를 섞고 그다음에 연겨자 장을 버무린 다음에 아까 준비한 그 깨소금, 깻가루 있었죠.
깻가루. 네.
깨소금 아닙니다. 깻가루를 듬뿍 뿌려서 내면 요거 굉장히 맛있는 게살 콩나물 냉채가 되는데요.
아. 그러네요.
사실 지금 겨울이라 냉채 별로 아유, 계절감이 없는데 이러실 것 같지만 김치 먹고 난 다음에 요거 한 점 잡수시면은요.
네.
김치 저쪽으로 밀어놓고 요 게살 냉채만 계속 먹습니다. 요 굉장히 지금 요긴한 한 끼예요.
해파리 냉채 같은 이제 방식인데 거기서 게살로 해서 콩나물 좀 넣어가지고 장만 아주 맛있게 만들면 그냥 일품 요리가 나온다.
그렇죠. 네. 게살로 맛을 냅니다. 네. 그렇죠. 아이, 그럼.
이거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최고.
그렇죠?
<laughs> 네.
진짜 입맛이 이렇게 입가에 제가 이야기를 딱 들을 때 입가에 침이 도는 음식이 있고 그렇지 않은 음식인데 요거 침이 살짝 돌았습니다.
네.
아,
요거 20분 만에 끝납니다.
경기 북부 20분 만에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
네.
이제 10분 안에 끝내는 경기 남부는 <laughs> 게살. 오늘 이제 본인이 선택하신 요리 재료인데 이걸로 뭔가 좀 보여주셔야 됩니다.
우선 게맛살을요.
네.
요새 이제 고급 제품 중에 어떤 거는 찢으면 사선으로 이렇게 찢어지는 거 있거든요.
음.
그거는 피해 주시고, 네, 길게 찢어지는 게맛살을 준비하셔가지고, 네, 그거는 이제 한 뭐 가늘게 좀 이렇게 계속 찢어주시고요.
그래요? 보급형 게맛살. 네. 네.
그거 준비된 데다가 전분 가지고 오셔가지고 전분을 이렇게 그 체에다가 톡톡톡 쳐서 버무려 주세요.
아.
전분을 그러면 이제 전분이 물을 좀 이렇게 흡수를 하거든요.
흡수하죠. 네.
왜냐하면 이걸 튀길 겁니다.
아, 게맛살 튀깁니까?
튀길 때, 네, 튀길 때 이제 물이 튀지 않도록, 네, 준비가 딱 되셨으면은 그거는 이제 기름에다가 갈색이 될 때까지 튀겨주시면요.
오. 네. 튀깁니까? 게맛살을 어묵으로 바꿉니까?
와, 네.
<laughs>
그 이제 그걸 튀겨가지고 입에다 딱 넣으시면 그게, 야, 이건 어포를 튀긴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그 바삭바삭하면서 엄청난 맛이 탄생하는데, 제가 만들어서 딱 먹고 나가지고
와, 겉바속촉이겠는데요. 음.
네.
김 박사한테 딱 전화를 했어요. 전화해가지고,
김 박사는 또 어디?
음.
하얼빈에 있는 그 김 박사입니까?
아니 뭐 많은 김 박사들이 어저께 깜짝 놀랐어요.
많은 김 박사. 네.
근데 그 김 박사 전화 딱 해가지고, 김 박사, 내가 만들지 말아야 될 걸 만들었어.
네. 네.
이거는 멈출 수가 없어. 계속 먹게 된다고. 네.
살찌겠다.
이야,
<laughs>
네.
정말 그 중절모를 쓴 노신사와 영국 아주머님에 이어서 이제 김 박사님께까지 이제 전화가 갔습니다.
네, 어제, 네.
근데 그 아이디어네요. 그냥 아주 얇게 찢어서 전분만 살짝 묻혀가지고 튀긴다.
괜찮겠죠? 예. 음. 음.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해외에서 많이 이렇게 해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라서 해봤는데, 네.
그래요?
마치 저거 같아요. 요새 왜 진미채 물에 살짝 데쳐 가지고 이렇게 전분 묻혀 갖고 튀겨내서 그 안주로 먹거든요.
네. 아, 그래요?
딱 그거 같은데요.
네, 그런 느낌이 나는데 진짜 바삭하고요.
음.
술안주로.
음.
제가 사실 오늘 제작진한테 갖다 주려고
네.
음.
배치를 하나 더 준비했었는데,
네.
아,
어제 저 와이프랑 와인 한잔 하면서 다 먹어버려가지고.
다 먹어버려.
어.
왜 안 해도 되는 얘기 꼭, 왜 꼭 하십니까?
그런 얘기를 꼭 하시고 그러세요. 어.
네? 안 해도 되는 얘기를. 김 박사님한테도 그 얘기 하셨습니까? 김 박사 주고 싶었는데 내가 그만 아내랑 다 먹어버렸다네, 김 박사. 그렇군요. 입맛이 싹 도는데요.
네.
자, 게맛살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중국집 가면 제일 많이 먹는 게 이제 게살 스프 아니겠습니까?
네.
게살 스프.
맞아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 따뜻한 스프에 이제 죽을 이렇게 끓여 먹는 경우들이 많은데 거기다 응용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음. 예. 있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오늘 여기 프리웨이 인별에다가 사진 하나 드렸는데 제가 냉이로 흰죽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네.
요새 냉이가 나왔더라고요. 그 노지 냉이에다가 요 게살을 맨 마지막에, 근데 저는 약간 프리미엄 게살이라 세로로 쪽쪽 찢어지는 거예요.
아. 네네.
그걸 넣고선 같이 만들었더니 갑자기 냉이죽이 게살을 넣은 양 고급죽이 되더라고요. 너무너무 향도 좋고 그 지금 냉이 먹는 맛은 또 색다르거든요.
어.
요렇게 해서 게살로 죽을 만들어 먹으니까 아주 좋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가 뭐 이렇게 실제 소고기나 뭐 멸치를 가지고 육수를 낼 수도 있지만 급할 때는 그냥 조미료를 사용하듯이 실제 뭐 게살을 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게 아닐 때는 게맛살을 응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떤 음식의 풍미를 낼 수가 있다.
네. 네. 그럼요. 네. 음. 그쵸. 예. 예. 그렇죠. 대신에 아주 쪽쪽 찢어 줘야 돼요. 쪼끔 두께감 없이 아주 얇게.
쪽쪽 얇게. 음.
그래서 입안에서 정말 '어 내가 게살 먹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도록.
음.
예.
그렇죠. 이게 얇게 찢을수록 이제 그 접촉면이 많아지니까 이제 향도 더 많이 나게 되고 참 과학적이에요.
식감이 좋죠. 맞아요. 예.
경기 북부. 경기 남부에서는 어떻게 먹습니까? 스프나 죽에다 이렇게 넣어서 먹는 방법 있습니까?
저희 이제 지난주에 남은 아욱 된장죽. 네.
<laughs>
거기다가 그냥 이렇게 으깨서 넣어주시면은, 네.
아.
음식을 보통 한번 하시면 한 일주일 이상 못 드세요?
재료가 좀 남아있으니까요. <laughs> 전 냉장고 파먹기에 달인이거든요.
음.
<laughs>
그렇군요. 남아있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그 아욱을 가지고 만들었던 죽에다가 게살까지 넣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그렇죠.
두 분이 평상시에 간단하게 해먹는 뭐 게맛살 요리가 있다면 뭐 볶음밥에 넣어서 볶아 먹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아 저는 모닝빵에 넣는 샌드위치를 권해 드리는데요. 달걀 스크램블 할 때 요 게맛살을 쫑쫑쫑쫑 썰어 가지고 달걀 스크램블을 같이 합니다.
오.
그렇게 해서 모닝빵에다가 마요네즈하고 설탕 쪼끔 뿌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덥석 얹어서 잡수시면 요거 아주 끝내주는 한 끼 토스트가 되겠죠.
아, 그리고 토스트 중에서 이제 게맛살 토스트가 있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네. 맞아요. 네.
경기 남부에선.
이제 게맛살하고요, 아보카도하고 으깨면서 거기다 마요네즈 좀 넣어가지고요, 속을 준비하시고, 요새 마트 가면 크레페를 또 팔아요.
네. 크라페.
음.
네, 크레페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데우셔가지고 이렇게 아까 그 준비한 속, 그래서 이제 돌돌 말아가지고 반으로 탁 잘라주시면,
네. 넣고 말아서.
지금 남부 요리는 한 20분 가겠는데요. 제 거가 10 분이고.
아니죠. 크레페를 팔기 때문에, 네, 팔기 때문에 3분에 끝납니다.
아보카도 썰으려면 한참 걸려요.
아보카도 썰 때. 예, 뭐, 혼자서 10분. 예, 3명이나 4명쯤 붙으면은 5분쯤에 다 끝나죠. <laughs> 자, 밥식 먹을 식재료에서는 약학다식. 우리의 오늘 배신감, 게맛살을 그래도 아름답게 게맛살 요리법으로 이보은 요리연구가 정재훈 약사님께서 승화시켜 주셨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